선두타자 초구 홈런 진기록을 새로 썼는데 좀 어떤 상황이었나요? 좀?
뭐 그런 기록이 있는지는 끝나고 들었고 그냥 뭐 제가 선두타자 나가서 가장 확률이 높은 싸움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냥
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요?
1회 선두타자 나가면은 뭐 거의 대부분 투수들이 초구 직구를 던지기 때문에 그거 하나 생각하고 타석 들어갔습니다.
그리고 가을 야구에서 지금 뭐 수비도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정말 뭐 어떻게 보면 쫄지 않는 모습들이 좀 돋보이고 있는데 좀 어떠십니까? 작년 가을과 또 올해 가을.
모르겠어요. 근데 뭐 항상 경기를 하면은 저는 긴장을 좀 하고 하는 스타일이라 뭐 똑같이 긴장되는 건 맞는 것 같고 또 단기전에서는 수비가 또 흔들리면은 팀이 금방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사실 와일드카드가 2차전 때 조금 팀 타선이 침체된 상황에서 지금 맞이했잖아요. 좀 어떤 부분이 뭐 갑자기 이렇게 좀 뭐 변화가 좀 팀에 있었나요?
네.
좀 혹시
근데 워낙 형들도 저는 금방 다시 올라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뭐 타격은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뭐 또 경기 치르다 보면은 빨리 좋아질 거라고 믿고 있었습니다.
혹시 그거에 관련해서 좀 얘기 나누고 경기 전에 좀 했던 게 있는지 궁금하거든요. 딱히.
네, 그런 부분 딱히 없고 그냥 서로 다 믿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이 포스트 시즌 무대랑 정규 시즌과 좀 이제 뭐 다르거나 뭐 이런 게 좀 어떤 체감하는 부분이 어떤지 궁금하거든요.
뭐 일단 뭐 뒤가 없는 게임이 가장 큰 것 같고 그냥 평소보다 긴장감이 조금 더 있다. 그거 말고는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.
본인은 긴장감을 좀 잘 활용하는 스타일인가요, 그럼?
모르겠어요. 근데 긴장이 전 좀 돼가지고 이게 그냥 긴장 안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긴장하는 거 받아들이자 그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.
사실 그 이외에 또 안타성 타구가 또 잡혔었잖아요. 좀 이제 홈런 이후에 좀 계속 좋은 타구가 나왔었는데 잡혔을 때 좀 아쉬움은 어땠는지.
네. 네, 안타가 됐으면 좋았을 텐데 또 주자도 득점권 상황이었고 해서 집중해서 쳤는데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
오늘 좀 몸에 맞는 볼도 있었고 좀 몸쪽 공들도 많았잖아요. 좀 이런 부분들은 좀 다친 부위, 그러니까 맞은 부위나 이런 좀 어떤지 궁금하거든요.
네.
네.
뭐 처음에 좀 아프다가 뭐 그냥 시간 지나니까 좀 멍든 정도? 그 정도 말고는 뭐 딱히 없는 것 같고 몸쪽으로 오면은 뭐 맞고 나가면 되는 거니까 네, 별 신경 안 쓰는 것 같습니다.
추가 좀. 네, 팬들이 어쨌든 삼성에 지금 계속 와일드카드 때부터 이제 올라오는 모습을 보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좀 팬들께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신다면.
네.
일단 뭐 오늘 원정 첫 경기였는데 정말 너무 많은 팬들 와주셔서 좀 놀랐고 경기하면서 이제 팬분들 보면서 저희가 힘을 더 많이 얻었던 것 같습니다. 끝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